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또한 이정표로 삼고 복음에 합당한 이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말씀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국의 길거리를 걷다 보면 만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각자의 종교를 가지고 포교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어집니다. 어, 아주 나이스하게 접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좀 비상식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을 또한 종종 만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전도하는 방식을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전도 방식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조용한 지하철 안에 푯말을 들고 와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크게 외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어떤 사람은 좋아하지만 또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만 전도하고 포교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종파들에서도 포교 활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만나는 사람이 도를 아십니까? 라고 접근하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인상이 참 선하게 생겼습니다. 당신의 조상이 당신을 도와줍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한 번은 저도 서울 한 거리에서 차를 기다리다가 이 도를 아십니까? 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버스도 늦게 오고 해서 이 사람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대화 중에 결론은 이 사람이 이 도를 아십니까? 이 나를 따라오면 수련을 할 수 있고 수련을 하면은 몸이 공중으로 뜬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기심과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당신이 몸이 뜹니까? 이 사람이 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뜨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결국 이 사람은 나를, 저를 자신들이 훈련하는 곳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어떻게 해볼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사람과 이야기를 진행이 되지 않겠다 싶어서 차가 왔다라는 핑계를 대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작은 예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누군가의 어떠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비단 이것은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인들도 세상 사람들로부터 이런 요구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그 사실을 한번 증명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려고 무진장 애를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보니까 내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나니까 나의 사업이 잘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증거입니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고 사업이 잘 되는 것, 이 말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행복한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또한 더 많이 있습니다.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언제든지 행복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도 언제든지 부주, 부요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낼 수 있을까? 안타깝게도 이것은 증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 세계에 들어가야지만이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지난주에 제가 미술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피카소의 그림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은 미술을 아는 사람입니다. 미술의 세상을 아는 사람입니다. 지식적으로 추상화를 이렇게 그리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적으로 알 뿐이지 참으로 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알 수 있는 것은 그 미술의 세계에 들어가야지만이 피카소의 그림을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증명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 안에 들어왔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그곳에서 아는 것이고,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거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이 장 말씀, 이 말씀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찬가라고 하는 제목을 우리가 붙입니다. 이것은 바로 초대교회 때에 사람들이 흥얼거렸던 마치 찬송과 같은 그러한 형식입니다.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듯이, 우리가 신앙, 사도신경을 통해 신앙을 고백하듯이 빌립보, 즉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노래를 가지고 불렀던 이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낮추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고 계셨지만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의 모든 특권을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같이 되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셨지만 그것을 포기하고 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본질이었지만 종의 모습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본질이나 종의 형체나 동일한 단어를 헬라어에서는 사용해 주고 있습니다. 즉 속성이 바뀐 것이 아니라 그대로 옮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그 속성이 종의 속성으로 그대로 옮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모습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는 전혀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의 신분은 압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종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본질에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종의 본질에 우리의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본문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살아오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완전하게 종의 본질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떤 한 부분만 약간의 변화를 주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동일한 하나님의 본질이 완전한 종의 신분을 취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참 인간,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이 인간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이것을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신이라고 하는 이 존재의 인식이 바로 그렇습니다. 신, 하늘에 존재합니다. 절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존재가 바로 신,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존재가 어떻게 인간이 될 수 있을까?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이 오셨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이 사셨습니다. 그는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재미있게 사셨습니다. 오신 예수님은 철저하게 시간과 공간에 의존하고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기적을 베풀었지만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신성 모독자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메시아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그를 신성 모독자로 고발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의 눈으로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명할 길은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예수님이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믿는 것은 그 세계, 신앙의 세계 안에 들어가는 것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모든 죄를 짊어지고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 아래 삼 일 동안 낮추셨습니다. 당시에 최악의 사악한 죄수들에게 처형했던 십자가의 죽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추악한 자리, 가장 사악한 자리, 가장 악한 자리까지 낮아지셨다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초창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고백했던, 그들의 입술로 고백했던 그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처절한 이 죽음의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그들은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통하여 자신들에게 참 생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낮아지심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 본래는 하나님과 동일하셨지만 예수님은 그 동일한 모습을 내려놓으시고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그 자리, 십자가까지 자신을 죽기까지 자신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라면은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 올리셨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신 그 예수님을 올리셨습니다. 높이 올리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공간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참 생명으로 변화하셨다는 겁니다. 그 참 생명의 변화야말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간 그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겸손히 살며 신앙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 위치까지 올라갔다, 이러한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잘 먹고 잘 살게 하셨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내가 상류사회에 들어갔다 라고 하는 의미도 더욱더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예수와 상관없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말 운이 좋아서 로또에 당첨이 되어지면 그 사람은 일순간에 상류사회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과학의 발달로 많은 병들을 정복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수명도 점점 연장되고 있습니다. 좋은 유전자를 갖기 위해서 그것을 가지고 좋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고 우리의 삶이 진정한 행복을 누리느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올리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 올리신 것이 아니라 그를 메시아로 믿고 있는 사람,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재림주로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결정적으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결국에 마지막에는 심판을 거쳐서 그렇게 올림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올리신 분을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올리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술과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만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절망입니다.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그것도 최악의 그 상황에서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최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그때에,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내가 살아보려고 발버둥 쳤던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은 곳으로 이끌어 주셨고 세상의 모든 뛰어난 이름보다 더 뛰어나게 그 이름을 세워주셨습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낸다라고 옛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아담의 이름의 뜻은 흙입니다. 아다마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아담이 흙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와의 이름에는 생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모든 산 사람의 어미이다. 그 상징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뀝니다. 아브람의 의미는 한 집안의 아버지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제 한 집안의 가장이 아니라 한 민족의 아버지다라고 하는 그 이름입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뀝니다. 이름은 사람의 정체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름으로 불리느냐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앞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모든 것들이 무릎을 꿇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고백입니다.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하늘의 세상과 땅 위의 세상과 땅 아래 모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기를 그 예수님에게 주라고 하는, 키리오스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주인, 높은 사람에게 주는 칭호입니다. 여러분, 이 칭호는 로마 시대에 황제에게 주어진 칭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황제가 아니라 예수에게 이 칭호를 사용합니다. 세상의 왕이 황제가 아니라 세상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오직 예수이심이요 만유의 왕이심을 선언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로마 황제가 자신의 생사 여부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가려면 황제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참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이렇습니다. 요즘은 핸드폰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우리가 찾는 것이 있습니다. 핸드폰입니다. 아주 당연한 우리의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치 로마 시대의 사람들이 로마 황제 이름 앞에 무릎 꿇는 것은 당연한 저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바울은 다른 말을 합니다. 이제 우리의 무릎은 예수 앞에 꿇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혁명적인 표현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신앙의 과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대 로마인들이 황제 이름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갔던 것처럼, 그래서 로마가 주는 평화에 기대어 살아갔듯이 우리의 생활도 당시의 사람들과 비슷하게 아주 익숙하게 돈의 권력 앞에, 세상의 질서 앞에 무릎을 꿇고 살아갑니다. 황제가 주는 권력이 무섭기도 하고 때로는 달콤하기도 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무섭기도 하고 또 달콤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로마 황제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듯이 우리도 지금 돈에 무릎 꿇고 살아갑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 무릎을 꿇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로마 황제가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했듯이 때로는 돈이 우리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것은 황제나 돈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대신에 몸과 영혼 지옥에서 다 멸망시킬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셨기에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우리의 생사 여부를 온전히 다스리며 우리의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 참된 생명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인간들을 위해서 낮아지신 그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셨고 우리에게 그 예수를 통하여 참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낮아지신 예수님, 그리고 그것을 높여주신 하나님. 이제 우리의 무릎은 오직 예수 이름 앞에만 무릎을 꿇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예수님의 심판 앞에 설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에 우리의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때의 알곡과 가라지가 구분되어집니다. 그때의 거짓과 진실이 구분되어집니다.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자리까지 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기억하십시다. 그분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어주셨고, 그분이 참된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셨고, 그분이 참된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낮아지신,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권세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자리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집니다. 한 번 더 예수 이름 앞에 엎드립시다. 감사함으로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를 높여, 높이 세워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참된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우리 삶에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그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